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엉아들, 제가 2월부터 들판을 열심히 걷다가 오늘 등산을 해보려고 산으로 진출했는데요. 여기 등산로 걷다가 저 유튜브에서만 보던 나무를 하나 발견했거든요. <laughs> 너무 신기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맞나 모르겠어요. 와, 이거예요, 이거. 이거 바디나물이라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와, 맞나 모르겠지만 그럴 것 같아. 맛있다고 했는데 냄새가 어떨까? 오, 냄새 되게 좋다. 어머, 이게 무슨 향이야. 와, 되게 좋은데? 맛있겠다. 이거 바디나물. 바디나물 맞아요. 이거 개체가. 헉, 어떡해. 맛보고 싶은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와, 여기 연한 순. 요거 약간 취나물 향? 맛보고 싶다. 그치만 한 접시거리가 안 되는걸요. <laughs> 야, 산에 오니까 산나물이 보이네. 유튜브로 하도 봐서 그런가. 없을 줄 알았어, 여기 동네 산에는. 어머! 어머, 이거 봐. 이거 저긴데? 쑥부쟁이? 웬일이야. 산에 오니까 나물들이 보이네. 나 공부 많이 했네, 그동안. 야, 신기해.
이건 뭐예요?
그건 모르지. 여보!
왜?
웬일, 이거 봐. 이거 짚신나물이야. 짚신나물. 와, 웬일이야. 산에 오니 나물이 있구나. 제가 들나물만 열심히 해가지고 산나물은 잘 모르는데. <laughs> 여보. 야, 여기 바디나물이 있다. 아, 야, 여보, 이거 뜯으면 한 접시거리 되겠다. 나 다음에 여기 올 때 저거 뜯어갖고 갈까?